네, 여러분, 미스초코입니다. 제가 토핑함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토핑함 넣는 방식이 좀 달라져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네, 먼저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막 집어넣은 거예요. 메디슨 케이스 지금 플래시를 켜놓고 있어서 이렇게 플래시 있는 쪽을 가리면은 어두워요. 제 플래시를 한번 꺼볼게요, 지금. 네, 어둡잖아요. 그래서 좀 밝게 해놓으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이거 1,000원이고요. 그냥 아무렇게나 막 만든 거 넣는 거고요. 이거는 거의 다 똥커린 것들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토핑함. 여기 있는 건 다 풀점 제작인데요. 풀점 제작 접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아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살짝 이거 제 친구가 제작해 준 거고요. 그 다이소, 그 남대문 동대문 다이소 후기 거기에서 목소리만 출연했던 그 친구 마시코나렌이라고, 마시코나렌일 거예요. 일본 이름으로는. 한국 이름도 있지만 어쨌든 그 친구가 만들어준 거. 그리고 이건 풀점으로 만든 라면사리 토핑. 이거 색깔이 두 종류로 나눠서 제가 두 종류로 비교해 놓은 거고요. 다음은 밀리오레, 이거는 야채 스틱들. 스틱들 그냥 다 모아놓은 거고요. 여기 야채 스틱하고 과일 스틱하고 다 모여있어요. 여기는 뭐 과일 스틱, 이쪽은 뭐 야채 스틱, 바나나 스틱 그렇게 해서 스틱들이 있고요. 다음은 이거 야채 쪼가리들, 제 쪼가리들하고 제 친구가 저에게 준 이거 초코칩. 네, 그리고 이렇게 생긴 통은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밀리오레 토핑들이에요. 뭐 밀리오레 토핑들인데 여기 뭐 캐릭터들도 있고 뭐 그래요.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세균맨도 있고 되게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지금 여기 토핑이 15개 정도 밀리오레 게 있고요. 이거는 천사점토로 만든 라면사리 토핑이 들어있어요. 여긴 여기 빼고 다 쓸모없는 것들이에요. 어머, 천사점토로 만든 거라서 이게 잘 부러지긴 해요. 그래도 쓸모가 있기 때문에 만들었고요. 이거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옐로우 오커 색깔 물감 필요했고요. 저거 만들 때는. 그리고 이거는 그릇 토핑 담아놓은 통. 이렇게 그릇 토핑이 담겨져 있는데 이거는 데코돌로 만든 거예요. 꽃 지점용 점토. 네, 먼저 여기 양은냄비 두 개를 제가 만들었고요. 이거 니스 칠할 거고요. 양은냄비용 뚜껑, 이거 양은냄비랑 딱 맞아요.
이렇게 해서 닫으면 되고, 이것도 니스칠 다 할 거고, 여기 있는 건 다 데코돌 제작입니다. 막걸리 마시는 그런 주. 플래시를 켜서 잘 안 보이네요, 지금. 네, 이건 막걸리 만드는 그런 거, 이거는 그냥 만들어 본 거고요, 아무렇게나. 이거는 큰 대접, 이건 살짝 움푹 패인 대접, 그렇게 대접들, 여긴 그릇 토핑이고요. 데코돌하고 옐로우 색깔 섞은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네, 지금 이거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파스텔이 담겨져 있는 거고요. 파스텔이 담겨진 토핑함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머리가 담긴 토핑통입니다. 이건 두 개에 1,000원이고요. 이건 아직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아직 토핑통 더 있어요. 네, 이거는 아직 이쪽 빼고 다 비긴 했는데 이게 햄토핑이에요. 네, 햄토핑인데 네, 이거 고퀄이고요. 줄리오님 그 피자빵 만들기 할 때 그 햄토핑을 이용한 거고요.
젖은 거 빨리 넣어야 돼.
어?
젖은 거 빨리 넣어야 돼.
빨리 또.
아니, 나 지금 촬영 중 아니야?
여기 앞에만 보여. 괜찮아. 네, 그리고 이거는 그 기타 등등 뭐 과자 토핑 같은 거 넣어놓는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니, 안 나와요. 이쪽으로 아예 안 가. 네, 죄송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아, 잠시만요. 핀셋이 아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는 이렇게 마가레트, 엄마 옥상 갔어. 마가레트 토핑, 죄송합니다. 롤케이크 토핑, 롤케이크 토핑. 다른 핀셋을 찾아봐야겠어요. 이 핀셋은 너무 일자 핀셋이어가지고 불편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핀셋을 몇 개를 더 샀는데 지금 찾았습니다. 핀셋을. 핀셋을 제가 세 개를 샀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제 친구가 준 초코칩, 어머. 제 친구가 준 초코칩 토핑. 이쪽은 아직 선은 안 그어져 있지만 나뭇잎 토핑. 이거는 아이스크림 만들 때 쓸 위에 올려놓을 아이스크림 토핑. 그리고 이거 두 개는 구슬 아이스크림 만들 때 쓸 거. 네, 쓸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아까 소개해드렸죠? 그리고 이거 야채 토핑 같은 거 담겨져 있는데, 먼저 여기는 풀점으로 제작한 팥토핑. 제대로 안 보일 거네요. 풀점으로 제작한 팥토핑. 얘는 아클하고 풀점하고 섞여있는 떡 토핑. 얘는 아클로 만든 고기 토핑. 얘는 지금 비어있고요. 이거는 아클로 만든 계란 토핑. 그리고 이거는 풀점으로 만든 계란 토핑. 다르죠? 두 개 느낌이? 네, 그리고 이거는 아클로 만든 계란 토핑. 이건 천점, 아, 이게 아클로 만든 거, 이게 천점으로 만든 계란 토핑. 네, 이거는 두 개 1,100원으로 밀리오레에서 샀고요. 다음은 이거, 과일 토핑인데, 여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블루베리 토핑, 풀점 제작이고요. 네, 딱딱합니다, 이거. 네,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밀리오레 토핑, 이거 키위 토핑이고, 이건 딸기 토핑. 그리고 직접 제작한 딸기 토핑, 오렌지 토핑, 아직 씨 안 찍은 바나나 토핑, 수박 토핑. 네, 이렇게 제 토핑함 소개를 마쳤는데요. 제가 레진 같은 건 없어서 이쁜 작품들은 못 만들어요, 아직. 그래도 네, 작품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이상으로 민트초코였습니다. 빠잉.